내 손가락에 예쁜링. 이 제품은 여성용 섬세한 핑크 지르콘 플라워 반지입니다. 골드 컬러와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2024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우아하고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미적 감각을 자극해줍니다. 전체 호환 가능한 호환성과 2mm 위 표면 너비, 그리고 아름다운 식물 모티프의 패턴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웨딩밴드 형태로 설정 유형은 아무도로 되어 있습니다. 상세한 스펙과 함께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상품은 여성용 925 스털링 실버 패션 주얼리 크리스탈 지르콘 커플 반지 모델명 XY0345입니다. 이 제품은 925 순은으로 제작되어 고품질을 자랑하며 아름다운 크리스탈 지르콘이 돋보이는 디자인입니다. 무게는 0.01g으로 가벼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프롱 세팅 방식으로 제작되었고 증명서도 함께 제공됩니다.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리며 특별한 날에 착용하기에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럭셔리 925 스털링 실버 반지입니다. 이 반지는 AAA 지르콘 크리스탈로 장식되어 여성들에게 약혼 선물로 인기가 높습니다. 제품 중량은 3g으로 가벼우며 맞춤이 불가능하며 모양은 라운드 형태입니다. 순은인 925 스탬프가 찍혀있어 품질을 보증합니다. 사이드 스톤으로는 지르콘이 사용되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탁월한 품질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네요.